It that 강조용법 2탄. 1탄에서 이 앞부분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특수 강조구, 부정어구나 only구를 it that으로 강조하는 것을 해볼게. 자, 여기 앞 예문도 1탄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3-3번에서 자, 첫 번째 문장 not A but B 구문이고 원래는 not A but B에서 B를 강조하는데 it that을 이용하면 not A도 강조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그를 울게 만들었던 것은 농담이 아니었어를 강조하고 있지. 진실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부정어 강조 구문에 해당하는 not until 구문이에요. Not until 구문은 사실 until이 접속사고 주어 동사, 즉 부사절의 접속사죠. 그래서 it was that을 빼보니까 주절이 여기 있지. 해석해보면 not until 해석을 조심해야 됩니다. 해석 어떻게 한다? 태풍이 사그라들고 난 후에야 비로소 사람들은 밖으로 나갔다 라고 해석해야 돼요. 직역하면은 태풍이 사그라들 때까지는 아니었다죠. 자, 이때 아니었다는 사실은 이 주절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장을 잠깐 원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원문 있어요. 원문. 즉 주절과 부사절의 순서대로 써볼게요. 자, 부사절의 접속사 그러니까 until이 있었겠지. 그래서 앞에 주절에 무슨 문이 있었다? 부정문이 있었어. 그래서 people didn't ventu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eople didn't venture outside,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 Until the storm subsided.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 나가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우리말로 해석할 때 태풍이 사그라들 때까지 나가지 않았어. 그 말은 태풍이 사그라들고 난 후에야 비로소 나갔다라는 말로 되고 이때 주절의 시제는 사실 과거 완료를 써도 돼. Hadn't ventured 해도 되겠습니다. Ventured, hadn't ventured. 자, 이것은 원래 강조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이제 이 문장이 사실 학교 시험에서는 많이 나오죠. 문장 앞으로 가면서 도치가 이루어지는데 until 절만 나가는 게 아니라 주절의 부정어 not이 같이 동반된다는 거 조심하세요. Not until the storm subsided 하고 주절이 어떻게 된다? 부정어가 문장 앞으로 강조가 되면 그 다음에 도치가 이루어진다. 도치 어떻게? 의문문 만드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과거니까 did people venture 하면 되겠어요. 주의합시다. 자, 그 다음 문장 또 대표적인 특수구문 only 구의 강조죠. Only 구의 강조. 이것 또한 it that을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it was that에서 주절은 I realized its importance. 그가 떠나고 난 후에야 비로소 나는 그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가 되고 이 문장 역시 우리가 it that 강조 용법이 아닌 문두로 빼는 강조를 쓰면 부사구가 부사절, when절이 앞으로 나오면서 only when he left 하고 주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 도치. 그래서 의문문의 형식의 도치. 그래서 과거니까 did I realize his importance가 되겠습니다.